은혜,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 이렇게 세 개 연달아서 하나님의 은혜, 은혜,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나의 달릴 길 가도록,
나의 달려갈 길 다가도록, 나의 마지막 호흡 다하도록,
나로 그 십자가 품게 하시니,
나로 그 십자가 품게 하시니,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한량없는 은혜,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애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아침 해가 뜨고 저녁에 노을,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 변하는 계절의 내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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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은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내가 이 땅에 내가 이 땅 위에
나 사는 것 어린아이 시절과 지금까지 숨을 쉬며 살며 꿈을 꾸는 삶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며 오늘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축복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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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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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내가
태어나기 전 이미 나를 아시고 나의 구원과 나의 사명을 미리 예정하신 주님, 정확한 날에 나를 부르시어 주의 자녀 주의 제자 되게 하셨네. 내가 태어난 것과 나의 모든 과거를, 나의 상처와 나의 환경을 모두 허락하신 주님, 구원의 길이 되고 사명의 길이 되어 내가 살아야 할 이유 찾게 하셨네.
나의 믿음, 나의 능력,
나의 믿음, 나의 능력, 나의 방법인 줄 알았네. 나의 지혜, 나의 깨달음, 나의 헌신인 줄 알았네. 나의 인내, 나의 노력, 나의 의인 줄 알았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
이 모든 것이 하나님 은혜라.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 주장할 것도 없고 자랑할 것도 없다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
이 모든 것이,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 부끄러운 것뿐이고 감사할 것밖에 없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
아멘. 어, 이 시간 우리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어, 우리가 구원받은 것, 전도자가 된 것, 또 이 복음 증거하는 것을 어, 당연하다 여겼던 어, 나의 교만함을 회개합니다. 어, 복음을 좀 어, 안다고 해서 어, 복음 잘 누리지 못하는 사람을 복음의 관점으로 보지 못했던 어, 부족한 우리를 하나님 치유하시고 갱신하여 주옵소서. 어, 복음을 알고 있지만 우리 삶에서 어, 어른답지 못한, 또 영적 스승답지 못했던 저의 모습을 회개합니다.
어, 정말로 이 시대에 정말 누구에게든지 어, 그리스도로 답을 주고 인생의 해답을 주고 참된 희망과 소망을 전달하는 그리스도의 참 제자로 어, 세상에서 정말로 그 사람을 살리고 돕고 세워줄 수 있는 참 스승과 참 어른으로 하나님 우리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정말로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시사 아무도 가르칠 필요가 없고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주신 확신과 답을 가지고 이 재앙시대, 이 혼돈과 어, 사단의 거짓 사조들이 가득 찬 이 시대에, 거짓 정보가 모든 것을 흔들고 있는 이 시대에 하나님 참 진리를 가진 제자로 흔들리지 않는 제자 되게 하옵소서. 우리 자신을 축복하면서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로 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정말 이 시대에 참 어른, 참 스승이 시대에 하나님 정말로 그동안 부적절한 단어, 하나님 정말로 아무것도 아닌 제가 하나님 은혜로 정말로 이 복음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것인데 하나님 어리석어서 하나님 무지하여서 하나님 많은 부분들을 실수하고 또 하나님 정말로 이 복음 온전히 제대로 누리지 못한 부족함을 용서하시고 하나님 영적인 어른답지 못하였지 못했던
하나님 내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옵소서. 내 생각, 내 마음, 내 계획에서 벗어나 오직 하나님 말씀, 하나님 계획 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 생각과 내 시각과 나의 것으로 하나님 정말 교만했던 저를 회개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 모든 것을 내 마음대로 하려고 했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았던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에서 세상 것과 세상 소욕에 하나님 욕심을 부렸던 내 자신을 회개합니다. 하나님, 내게 성령의 충만함 주옵소서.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으니 하나님 아버지, 내게 하나님 주신 새 힘 얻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신을 회개합니다.
하나님 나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정말로 하나님 이 복음 가지고 참된 어른으로
하나님 말씀으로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직 그리스도의 능력이, 그리스도의 힘이 중 삼이 하나님 주시는 힘이 내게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정말로 이 시대의 모든 영적 재앙을 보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해답과 힘을 전달할 수 있는 증인으로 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게 보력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게 하나님 말씀으로 새 힘 믿어서 이 정말 목숨 걸고 가는 이 흑암을, 사단을 하나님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시대 문제 오는 상대방의 영적인 이 문제를 보고 치유하고 힘을 주고 살리는, 정말로 영적으로 그 사람을 보호해 줄 수 있는 그런 영적인 스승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게 하나님 이삼칠의 그 빛을 주셨사오니, 하나님 십일 개의 그 언약 주셨사오니, 하나님 미리 보고 하나님 미리 가고 미리 모든 응답 주셨사오니 하나님 전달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려주시고 정말 그리스도 이름으로 굳게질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이 거룩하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교만하는 모든 내 생각과 마음 하나님 하나님 그리스도의 능력 가운데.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만 바라볼지라 거룩하신 하나님 찬양드리겠습니다. 아무리 어려운 상황 속에 또 힘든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주만 바라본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키고 다시 일으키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복음으로 어두운 세상 밝혀가는 자, 복음으로 어두운 세상 밝혀가는 자, 너의 모든 죄짐 담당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하나님의 택하심을 입은 자녀여, 하나님의 택하심을 입은 자녀여, 주가 그리스도임을 깨달은 자여, 너를 은혜로 채우시는 우리 주님이 너를 제자 삼 주는 그리스도이시요, 주는 그리스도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외아들, 너는 성령과 권능 받고 땅끝까지 주의 증인 되리니
어두운 권세 너를 해치 못할 것이요, 권세 너를 해치 못할 것이요 주의 천군 천사 너를 앞서 행할 것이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바라고 주만 바라볼지라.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의 밝은 빛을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네, 이어서 거룩하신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주께 감사드리세. 날 위해 이 땅에 오신 독생자 예수,
나의 맘과
나의 맘과 뜻 다해 주를 사랑합니다. 날 위해 이 땅에 오신 독생자 예수,
내가 약할 때
내가 약할 때 강함 주고 가난할 때 우리를 부요케 하신 나의 주
내가 약할 때 강함 주고
내가 약할 때 강함 주고 가난할 때
우리를 부요케 하신 나의 주 감사 감사. 아멘. 아, 우리 다음 주 어, 월요일부터는 우리 캠프 사역자들 어, 사문을 팀 구성 어, 훈련이 시작되고 또 어, 다음 주 이제 금요일에는 좀 이렇게 우리 성도님들과 어, 집중 훈련으로 인도받고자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 또 어, 우리 장로님들과 좀 상의도 하고 또 우리 교역자분들과 상의를 해서 인도받고자 합니다. 어, 진짜 하나님, 이 재앙 시대에 어, 오직 복음 그리고 말씀 기도 전도로 각인뿌리 체질되어서 하나님의 절대 망대 세우는 어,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은혜 주옵소서. 어, 지금 이 시간 또 특별히 우리 교회 안에 수술 받아야 하는 우리 이재길 집사님, 또 우리 김성준 렘넌트, 어, 또, 또 누구 계시죠? 네. 어, 김영도 집사님, 우리 아내 되시는 분, 예, 또 우리 교회 안에는 또 육신적으로 영적으로 연약한 분들 많이 계십니다. 또 우리 식구 중에, 가족 중에, 또 우리 전도 대상자 중에 그런 질병으로 겪고 있는 자들 있다면은 우리 이 시간 정말로 하나님 그리스도 십자가 보혈의 능력으로 치유하시고 강건케 하셔서 그 질병 이전에 와 있는 사단의 망대가 그리스도 이름으로 무너지게 하시고 그 일을 통하여서 그 가정과 가문과 후대에 하나님의 선하신 구원의 역사와 말씀의 성취와 기도의 응답이 일어나서 그 일이 축복의 전환점이 되게 하시고 그것이 제자의 길로 서게 되는 축복의 발판이 되게 하시며 그 질병으로 인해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어, 정말로 하나님이 행하실 일을 확신하고 기대하며 평안 누리고 온전히 강건케 되어서 치유의 증인으로 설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연약한 자들, 질병 속에 있는 분들을 위해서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해 드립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영적으로 육신적으로 연약한 자들 하나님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약할 때 강함을 주시고 우리가 가난할 때 우리를 부요케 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정말로 우리 교회 안에 육신적으로 영적으로 우리 연약한 분들을 위하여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가장 힘들 때, 가장 어려울 때 하나님 가장 중요한 거 주시는 시간표를 믿습니다. 하나님, 모든 것을 성삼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믿음 주셨사오니 하나님 모든 것은 하나님 자녀 인생을, 제자의 인생을, 정말 복음과 전도와 선교에 올인한 제자 인생을 하나님 모든 것 책임져 주시리라고 하나님 믿음을 주셨사오니 하나님 성삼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길로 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재길 집사님과 그 가정에 하나님 연약함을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으로 치유하시고 강건케 하시고 주의 종의 하나님 정말로 복음의 능력으로 인하여서 이재길 집사님 복음 안에서 하나님 은혜를 회복하게 하시고 정말로 그 일 때문에 하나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하나님 깨달아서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설 수 있도록 열어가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정말 질병과 고통과 하나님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 모든 것이 하나님 성취되는 눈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수술을 통해서 하나님 회복을 통해서 하나님 어두울지라도 하나님 예배 속으로 들어갈 수 있는 힘을 주시고 하나님 또 기도할 수 있는 하나님 인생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복음의 눈, 전도의 눈, 하나님 절대 계획을 바라보는 하나님 눈을 열어 주옵소서.
하나님 강건케 하시고 십자가의 능력으로 치유하시사 하나님 정말로 온전히 술 때 오르기 전까지 하나님께서 복음의 능력으로 강건케 하시고 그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또 김영도 집사님 우리 아내 되시는 성도님들 성령으로 충만케 하셔서 하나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강건케 하여 주시며 하나님 그 일을 통하여서 이 복음의 축복 안으로 들어오게 하시고 예배자가 되게 하시며 하나님 실제로 영육간에 강건함을 얻을 수 있도록 하나님 세포 하나하나 깨끗함을 얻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창조의 능력으로 그 영혼의 질병들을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시고 강건케 하시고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영적 서밋을 허락 주옵소서. 오직 응답하고 하나님 능력 넘쳐나는 하나님 성경 속에 약속하신 말씀으로 약속하신 하나님 이십사 일 이십일 영권의 그 응답, 오직 영권의 창고에 하나님 그 응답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능력으로 역사해 주옵소서. 성삼위 하나님 보좌의 능력이 우리 이재길 집사님과 예수님과 김영대 아내님과 하나님 아버지 김영도 집사님 이 땅에 하나님 그리고 성도들에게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 가정을 축복하여 주시옵시며 하나님 우리 김벽정 집사님과 하나님 우리 집사님 하나님 귀한의 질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분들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보좌의 능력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수술을 통해서 질병을 통해서 다시 성취 되어지게 하시고 모두가 회복되어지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전도의 복음이 전개되게 하시고 전도의 문이 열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완전하신 계획이 성취되는 중요한 시간표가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하여 주옵소서.
또 우리 김재희 성도님 동생분에게 은혜 주시옵시고 하나님 정말로 단순한 질병이 아니라 이 일을 통하여서 그 가정과 가문의 사단의 망대가 무너지게 하시고 생각과 마음의 불신앙이 무너지게 하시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복음을 의지하며 말씀에 정말로 의지하여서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위로와 하나님 주시는 참된 평안과 하나님 주시는 참된 힘을 얻을 수 있도록 그래서 치유의 증인으로 온전케 되어서 하나님 마음껏 전도와 선교 세계복음화에 쓰임받는 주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가정가정마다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삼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길로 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성령의 충만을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능력이 회복 능력이 수술 능력이 하나님 회복되는 그 과정이 보좌의 캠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말씀과 하나님 이 말씀의 흐름이 성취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 마음을 지켜주시고 하나님 위로하여 주시고 힘을 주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하늘로부터 오는 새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한 은혜로 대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질병을 겪고 있는 하나님 우리 모든 가정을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성도들의 마음과 생각을 위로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정말로 영원한 망대 되시는 그리스도의 놀라운 그 사랑과 은혜에 힘입어서 강건함을 얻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그 보좌의 능력과 복음의 능력이 가정가정마다 나타날 수 있도록 강건케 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정말 감사합니다. 유일하신 그리스도 능력 하나님 체험하게 주옵소서. 중요한 시간표 속에서 하나님 절대 계획하신 그 시간표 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절대 계획, 절대 능력 하나님 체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통해서 하나님 새 힘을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상
성령으로 충만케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찬양 드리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하나님 크신 사랑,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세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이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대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 하나님 크신 사랑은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찬양하세. 아멘. 어, 이번 주일은 우리 어버이 스승의 주일인데요. 어, 또 우리 교회에 또 영적인 어르신들 또 계시죠. 어, 우리 교회가 이번 주일 또 어, 생명의 축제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내일 또 말씀 증거하실 어, 류 목사님에게 성령 충만 주시고 그 말씀의 흐름 속에서 제자의 길을 가게 하여 주옵소서. 어, 부족한 종을 위해서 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제가 아직까지도 좀 많은 부분들이 부족하고 연약한데 에, 어, 더 이상 우리 생명빛교회에 <laughs> 폐를 끼치지 않도록 좀 부족한 종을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